바지, 예.
질질 흘러내려서?
어. 예전에는 바지가 터질라 그랬었는데. 저 첫개 걸면 풀어져요.
어.
자, 볼게요. 자, 이 필시 시작.
정말. 제니, 아우, 허리야.
일로 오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쟤. 됐어요? 씨발, 뭐 보여야지 가지. 이거 키 큰 사람만 오지, 이거, 씨.
위쪽으로 잡아야 될 것 같은데?
이게 오 점 구라고? 와, 씨. 아, 저기 잡혀있네, 저기. 어. 뭐야, 하나도 안 잡히는데.
우와, 씨. 우와, 개무서워, 여기. 와, 긴장 이빠이 했네. 와, 와. 예, 그래, 이제. 예. 저희 출발했어? 예. 아, 그래요? 천천히 해야겠는데? 앞자니까 한번 해보세요.
응?
한번 해보셔야 돼. 어, 손, 다 손이? 거, 거기 한 뼘 위로, 한 뼘 위로. 좀 더 위로.
안다, 안다.
안 다죠?
어.
이렇게 한번 잡고 올라가야 되더라고.
어, 안다.
형님 안 다면 나도 안 다는 거야. 난 아예 택도 없이 안 다더라고. 한번 잡고 올라간 다음에
이게 씨, 다야 뭘 하지? 발이 애매하네.
적도 아무것도 없어.
응.
좀 더 위로, 좀 더 위로, 거기.
어, 여기 있네.
응. 그렇게 하는 건가 봐. 킥 한번 잡고.
그러니까 길이 여기 있겠지?
그러니까
씨, 뭐 잡을 게 없어.
없어, 없어.
거기 말고 다 위에 잡아야 돼. 풀 뜯어? 좀 더, 좀 더, 좀 더 위로, 좀 더 위로. 거기, 거기. 그게 맥심이야. 거기서 아까 그거 있죠? 저쪽. 발.
이거.
음.
와, 씨.
발 멀리. 어, 그렇게 잡고. 어. 밸런스 잘 잡아야 돼.
와, 씨. 개쫄리네.
죽을 둥살둥 했다니까, 아까? 씨, 추락할까봐?
오우, 씨.
여기서 많이 떨어지더라고. 한 여섯 번씩 떨어지더라고. 세긴 세네.
밸런스가 안 나오네. 밸런스 문제네.
살벌해, 살벌해.
그리고 요거 잡아야 되는 거야?
여기, 여기가 다 뻥이야. 다 뻥이고, 여기 올라서야 돼. 여기까지 올라서야 돼. 그게 뭐 손끝이 하나 잡혀. 와, 그거, 그거 버티고 하이 스텝 쓰는데, 와, 쫄려가지고. 왜냐면 다음 홀드 없을까봐. <laughs> 발 이빨 올리고.
와, 이게 다야?
어, 없어. 그 다음부터는. 발 올리고, 그 다음에 손. 어, 그거. 그거, 그게 다야, 그게.
어, 없는데?
없어, 없어, 없어. 그, 그렇게, 그게 슬랩으로 잡고 가야 돼. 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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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제일 좋다, 그게.
어, 씨, 퀵이 안 빠진다.
예, 버텼어요? 예, 그대로. 일단, 예, 그냥 빼놓기만 해. 그렇죠.
요거였나?
아니, 그 밑에. 어, 거기.
아, 요거다.
와서 손이 일로, 여기까지 와야 돼. 오른손, 오른손 한 뼘 더.
야, 씨.
그거 밸런스 안 나온다니까?
알아서 존나 한다 그러는데?
어, 거기, 거기. 아까 오른손 거기 오고. 맞죠? 그리고 요거 다음, 다음. 다음 요거 홀드.
여기, 여기. 집중, 집중. 요거, 여기, 여기. 그치. 저, 그치, 그치. 우에, 우에, 그치, 그치.
와, 씨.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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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여기, 여기, 여기.
야, 야, 이게 무서워, 저거야, 씨.
살벌하지?
이런, 씨.
살벌하더라고.
이게 무서워, 저거야, 씨.
이거 안 알려주면 못, 못하는 거야.
그러니까.
어, 뒷골 땡기는 줄 알았어, 아까.
오, 씨. 완료.
예, 어, 고생했어요.
오, 씨. 야. 밸런스 안 나오네.
와, 홀드가 모르니까 무섭더라고, 가는데.
와, 씨.
어, 이걸 가야 되나? 씨발, 쳐야 되나? 텐션 맞을까? <laughs> 씨. 아, 씨, 저, 저거만 치면 갈 것 같은데? <laughs> 아, 개살벌해.
존나 잘.
플레이즈.
이게?